삼성 스마트모니터 M7 삼십이 인치 이십오 년형 UHD 포케이 IPTV AI 기능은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단순한 모니터를 넘어 스마트 티비 기능까지 갖춘 올인원 솔루션으로 재택근무와 여가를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.
Artlist dot I O.
포케이 화질은 선명하고 생생하여 영화 감상 시 마치 영화관에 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. AI 기능 덕분에 음성으로 간편하게 넷플릭스를 실행할 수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공간 절약과 전력 소모 감소의 이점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정말 대박이라며 극찬하고 있으며 가성비와 사용 편의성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스마트 모니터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